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교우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을 좀 바라보자. 그래서 좀 닮아가자. 그렇게 시작한 사순절기가 벌써 4주가 넘어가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교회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 되면은 예배당 분위기를 좀 변화를 주었습니다. 어떻게 예배당 분위기를 변화를 줬는가 하니 조금 더 밝은 분위기를 교회가 연출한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사순절에 쓰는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그런데 그 보라 색깔에다가 부활을 상징하는 색깔인 흰색을 섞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색깔을 교회는 뭐라고 불렀는가 하니 장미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통상적으로 장미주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원기회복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원기회복주일이 뭔 말이냐? 원기 회복하자라는 겁니다. 한 달 내내 사순절 지내느라 어떤 분은 금식하고 어떤 분은 자기 스스로를 절제하며 그렇게 곤하게 달려왔을 것인데 힘내시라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 다시 새 힘을 얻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눠 먹음으로써 원기를 좀 회복하시자 하는 취지로 그렇게 교회가 원기 회복 주일이라고 불러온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한 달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부활의 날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가까워 오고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부활의 날이 처음보다 훨씬 가까워졌다. 그걸 바라보고 힘 얻어 끝까지 가야 할 길 가보자는 것입니다. 사순절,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요, 자기 실력을 의지하는 것도 아니요, 믿음의 주님, 나를 온전케 하시는 분인 예수님 바라보고 우리 힘받아서 가보십시다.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 살 수 있는 것은 믿음입니다. 사순절은 믿음을 훈련하는 것이요, 훈련은 힘이 되는 것이라. 이 훈련의 과정을 통해 힘을 얻는 것이고 믿음이 자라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믿음이 자란다라는 것이 뭡니까? 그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믿음이 자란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사랑하면서 살고 있구나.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요, 사랑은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것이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고 싶은 거 참아내고 가고 싶은 거 참아내며 그렇게 경건과 절제를 힘쓰라 하는 것은 강박관념을 가지고 살아라가 아니라, 부담 가지고 살아라가 아니라, 그걸 통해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해봐라 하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이 뭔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라는 것입니다. 이번 2024년도 사순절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자라는 은혜, 닮아가는 은혜, 그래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이 찬양을 아십니까? 제가 들려드릴 제목을 들으면 제가 봤을 때 어지간하면 다 아실 것 같습니다. 한번 제목을 들어보십시오. 외국어 제목입니다. Amazing Grace. 아십니까? 우리말로 번역된 성경은 찬송가에 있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몇 장에 있는지 아십니까? 찬송가 몇 장에 있습니까? 옛날 분들은 405장에 있다고 말할 것이고 요즘 분들은 305장에 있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찬송가가 새롭게 편찬되면서 305장으로 왔는데 그 찬양의 가사를 쓰신 분은 존 뉴턴이라는 분입니다. 이 존 뉴턴이라는 분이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을 고백했던 그 내용을 가사로 쓴 것입니다. 그가 뭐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을 고백을 하는가 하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랍답니다. 잃어버렸던 생명을 찾게 하셨고 광명을 주셨다고 노래를 하더라는 겁니다. 큰 죄악에서 자기를 건져주셨고 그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아직도 자기는 그때의 그 일을 기억하며 살고 있답니다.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이 시를 쓸 때에 그는 자기 인생 가운데에 있었던 잊지 못할 그날을 회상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도대체 그가 잊지 못했던 그날은 언제냐? 1748년. 그때 살아계셨습니까? 1748년 3월 10일이었습니다. 그러니 276년 전 오늘이었습니다. 뉴턴의 나이 23살 때 그는 뭐하고 살았는가 하니 아프리카의 흑인들을 잡아다가 미국의 노예로 팔아먹는 그 노예선의 선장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일찍이 그는 부모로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부모가 신앙이 있었기에 부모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지 맘대로 살았습니다. 사람이 지 맘대로 살면 어떻게 살 줄 아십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듣고 싶은 대로 듣습니다. 그런 삶을 성경은 방탕이라고 합니다. 존 뉴턴이 그리 살았다는 겁니다. 그는 아프리카에서 잡아들이는 그 흑인들을 짐승보다 못하게 대우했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 23살 때 1748년 3월 10일 날 노예들을 가득 태운 그 노예선과 함께 바다를 지나가고 있을 때에 폭풍을 만납니다. 이러해서 사람이 죽는구나, 이래서 바다에서 배가 뒤집어서 죽는구나를 그때 경험합니다. 순식간에 밀려오는 물살에 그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니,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를 하더라는 겁니다. 존 뉴턴은 그때를 회상합니다. 세상에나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할 줄이야. 하나님의 하자도 생각하지 않고 살았는데 죽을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더라고 그는 그날 그 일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그날 그 배가 뒤집어질 것 같은 풍랑 속에 그가 죽었을까 살았을까? 죽었으면 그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곡을 쓰지를 못했을 겁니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더라. 그는 그 3월 10일을 경험하고서도 여전히 흑인 노예들을 잡아다가 미국에 팔아먹는 짓을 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주한 본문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요한복음 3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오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는 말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당신의 정체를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확실합니다. 뭘 보고 그렇게 확신했나? 당신이 보여주는 표적, 그런 기적, 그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이 아니라면 설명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하신 줄 아십니까? 니고데모가 하시는 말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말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의 반응은 더 희한합니다. 니고데모의 그 반응은 어떻게 하면 사람이 거듭날 수 있는지 궁금해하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왜 니고데모가 그 밤중에 자기를 찾아왔는지 본심을 아셨다라는 것이고, 예수님은 그 본심을 건드리셨다. 니고데모는 자기의 진짜 궁금증, 그게 건들림 받아서 계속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지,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하는 것인지 따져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물과 성령으로 가능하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물과 성령으로 가능하다. 이것은 네 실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용을 써봐라, 기를 써봐라, 안 된다는 겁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그 하늘 은혜 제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습니까? 뭘 하면 됩니까? 오늘 본문 보십시다. 14절로 16절, 15절까지 14, 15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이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대답은 믿음이다 라고 합니다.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이 내용의 배경을 아실 겁니다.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놋뱀을 만들어 들어 올렸고, 그래서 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저 놋뱀을 쳐다보면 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알만한 이 내용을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에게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 그게 뭐냐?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를 믿는 자마다 무엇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고, 같은 의미로 하늘의 은혜를 받는다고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은 이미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다고 선포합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 왜 시작하셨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신 목적이 뭐냐? 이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요, 구원하시는 것이, 살리시는 것이 목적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는다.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 목적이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내가 뭘 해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런 사람의 질문 앞에서 하나님의 대답을 들으십시오. 믿어라. 누굴 믿어라?
예수를 믿어라. 너는 예수가 왜 죽었는지 아느냐? 그가 자기 죄 때문에 죽었는 줄 아느냐? 예수가 죄가 많아 죽은 것이 아니다. 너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 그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은 그 예수의 삶이 옳았다, 맞았다 라는 것을 인정하신 것이요, 예수께서 옳았다, 맞았다 라는 것은 그 예수를 통해서 구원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우리 저와 여러분 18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배가 뒤집어질 것 같다라는 그 풍랑 속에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 존 뉴턴의 입에서 나온 소리가 뭐였습니까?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살려달라는 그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가 그 일을 기억하며 뭐라고 노래한 줄 아십니까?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을 찾았고 광명을 얻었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받은 직후, 살아난 직후, 은혜를 경험한 직후 그의 삶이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는 노예선의 선장으로 살았고 아프리카 흑인들을 잡아다가 미국에 팔아먹는 짓을 계속했습니다. 얼마 동안? 얼마 동안? 6년 동안. 그런데 그 6년 동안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십니까? 행복했나?
불편했더라. 아프리카 흑인들을 잡아다가 미국에 팔아먹는 그 짓, 전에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그날 이후로는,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한 그날 이후로는 불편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6년 동안 그 삶, 노예선의 선장으로서의 삶을 다 청산해버리고 이후로는 어떻게 살았는가 하니 아프리카 흑인들의 그 비참한 현실을 세상에 고발하는 일을 합니다. 노예를 태워가는 그 노예선의 형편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세상에 알리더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당신은 그 아프리카 흑인들의 삶이 그렇게 비참한지 어떻게 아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십니까? 제가 해봐서 압니다. 내가 얼마나 못된 짓을 하고 살았는지 세상에 나 같은 죄인이 또 없습니다. 1797년 어느 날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글을 쓰고 고백을 합니다. 지난 폭풍에 생명을 건진받은 지 30여 년이 되는 날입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니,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나를 장차 본향으로 인도해 주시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6년 동안 고집부리고 살았습니다. 고집부리는 그 6년 동안 삶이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불편했던 겁니다. 누가 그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을까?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셨을까? 내가 그리 살아라고 너를 구원한 줄 아느냐? 내가 그리 살아라고 너의 기도를 들어준 줄 아느냐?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랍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랍니다. 진리를 따라서 살아달랍니다.
여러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진리가 뭡니까? 생명이 도대체 뭡니까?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그 예수를 따라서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연습하고 살아랍니다. 기억하십니까? 지지난주 말씀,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지 그 후로 13년 동안 세월을 까먹었었습니다. 지방식대로 살아봤던 세월이 13년이었습니다. 오늘 존 뉴턴 6년의 세월을 까먹었습니다. 너도 세월을 까먹으려고 하느냐? 세월을 아껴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더 이상은 고집 부리지 말고 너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항복해라는 겁니다. 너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까지 내어주었다. 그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더러 받아들이고 살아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랍니다. 여러분 삶은 천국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죽어서 가는 천국이 천국이 아니요, 여기서부터 천국을 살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요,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며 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있고 방법이 있습니다. 전에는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방식과 방법대로 살아보는 것이 지금부터 천국을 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면 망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손해볼 것 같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봐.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이야. 이게 주님을 통해서 주신 약속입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아닙니까? 존 뉴턴처럼 6년 동안 불편하게 살고 계시는 분 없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이야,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긴 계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인생 내 손에 붙잡고 운전하시는 분, 이제 그만 주님께 운전대 내어드리십시다. 불편하게 그렇게 계속 살고 싶으십니까? 불안과 불면과 그런 삶 속에 살고 싶으십니까? 주님께 인생의 운전대 좀 내어드리고 주변을 좀 보십시오. 봄이 되었는데 봄꽃이 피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꽃이 피면 꽃도 보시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작품을 보십시오. 그게 가능하기 위해서면 주님께 내어 맡기는 삶이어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풍랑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지 마시고 그때 만난 하나님을 오늘 찾으며 오늘부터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또다시 살아갈 이 한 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귀하다고 고백하시면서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삶을 훈련해 보십시오. 10년 뒤에 더 늙은 모습으로 거울 앞에 서지 마시고 20년 뒤에 더 늙은 모습으로 거울 앞에 서서 울지 마시고 오늘부터 주님께 모든 것을 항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6년의 삶 동안 뉴턴의 마음을 불편케 하신 하나님, 그 사랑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흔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매일 매순간 내 삶의 주인 노릇하며 사는 못된 모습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 내 인생의 운전대를 다시 내어 맡기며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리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